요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라고 하더라도 좋은 일 하나는 반드시 생길 운이라고 그래요. 베풀고 사는 게 좋다라고 나와요. 여기는 오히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베풀고 살아야지 나한테 그런 제가 한 가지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게 좀 크게 오거나 빨리 올 수가 있겠죠.
네. 네. 네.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이번에는 2022년 원숭이띠 운세를 한번 볼 건데 두 분 한번 그쵸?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삼재의 마지막 띠가 되네.
그쵸?
그렇죠?
네. 한번 이유가 있을 것 같긴 한데 30살에서 31가 되시는 임신생 분들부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네. 네네네네. 네. 네. 자, 이제 31살 이제 임신생 분들이요. 이제 31살 되시겠죠. 내년이 되시면.
그쵸?
오히려 내가 미리 삼재를 알고 움직여주면 피해갈 수는 있는 운이라고 나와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직장, 그리고 영업이나 사업을 하더라도 이동이나 이사를 될 수 있으면 빨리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음.
빠를수록 좋다고. 이제 이 얘기는 뭐냐면은 내가 지금 있는 터에서 빨리 움직여 갖고 다른 데에 가서 갖고 자리를 잡으시는 게 좀 그러니까 좀 앞으로 넓게 봤을 때는 훨씬 이득이라는 얘기예요.
네. 음. 음.
그리고 혹시라도 요분들이 결혼에 생각이 있거나 결혼을 하실 이제 그 약속하신 배우자분들이 있다고 하면은 어쨌든 간에 결혼은 좀 피해 주시는 게 좋아요.
네. 네. 자, 그 다음에 이제 42에서 43이 되시는 경신생 분들이죠.
네. 네.
이분들은 좀 어떻게 될지.
요분들 같은 경우는 삼재라고 하더라도 좋은 일 하나는 반드시 생길 운이라고 그래요. 베풀고 사는 게 좋다라고 나와요. 여기는 오히려. 내가 손해를 보더라도 베풀고 살아야지 나한테 그런 제가 한 가지 반드시 좋은 일이 생긴다는 게 좀 크게 오거나 빨리 올 수가 있겠죠.
네. 네. 네.
네. 그리고 또 자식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좀 속을 썩거나 좀 속상할 일이 생길 수는 있어.
네. 네.
네. 그러니까는 이제 자녀분들이 있으신 분들은 자녀분들한테 조금 더 이제 신경을 쓰셔가지고서 그런 일을 좀 미리 예방하시면 좋겠죠. 네.
자, 그 다음 나이대가 이제 54에서 55이 되시는 이제 무신생.
네. 네.
이분들은 좀 어떻게 될까요?
요분들은 원숭이 띠 중에서 제일 안 좋다고 좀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55 무신생 분들은.
네.
예, 좀 안타깝고 죄송스러운 얘기지, 차라리 집에 좀 이렇게 부모 몽상을 당한다든가 상이 좀 난다고 하면은 오히려 이분들은 괜찮아질 수가 있어요.
음. 어.
그만큼 좀 운이 이제 많이 안 좋다는 얘기야. 예, 그래야 좀 본인이 편할 수는 있거든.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근데 좀 뜻하지 않고 내가 생각도 안 했던 어떤 그런 횡재수라고 표현할 수도 있잖아.
네. 그쵸.
그런 데서 이제 좋은 소식이 들려온다든지 아니면 내가 뜻하지 않게 어떤 금전이 생길 수가 있어요.
네. 음.
근데도 건강이 그만큼 안 좋아지고 하시니까는 건강도 좀 챙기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 혹시라도 이제 상가집 그리고 잔치집도 가지 말라고 나오시니까는 그냥 될 수 있으면 지인분이라고 하더라도 잘 사정을 설명하셔서 부주만 좀 하는 걸로 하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원숭이띠 분들이 지금 전반적으로 여기 1월도 선생님께서 설명을 해주셨지만 조금 제가 느꼈을 땐 좀 악삼재에 가까운.
네. 네. 그러니까 올해 들어오는 삼재들 중에서도 여기는 제일 악삼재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너무 좋은 정보.
네.
어쨌든 시청자분들이 좀 실망하실 수도 있겠지만 너무 여기 이 영상에 너무 유념이나 아니면 좀 의존은 안 했으면 좋겠어요.
네.
저도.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러니까는 저거예요. 내가 안 좋은 걸 알고, 예, 안 좋은 걸 알고 대비를 좀 하고 가셔라 라는 의미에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